그러니까 감정 맞추기. 어떤 거? 오, 경멸, 놀람, 경멸. 다 경멸하고 있는 것 같죠? 저를 쳐다보는 게. <laughs>
감정 맞히기 게임입니다. 가장 단순한 게임이고요. 어, 실제 사람 얼굴이 제시가 됩니다. 이 사람의 얼굴 표정이 어떤 감정이었는지를 선택해서 맞추는 게임입니다.
기쁨, 무표정, 어, 슬픔?
어, 목표는 이름에 그냥 있는 것 자체가 목표인데요. 감정을 맞히는 게 목표고, 그래서 감정 파악 능력을 확인하는 게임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 표현을 제대로 인지하고 있느냐, 이거를 확인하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저희가 조직이나 또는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도 상대방의 감정을 오해하거나 잘못 판단하면 실수를 하게 되잖아요. 그게 실제로 일할 때는 성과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 이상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게임입니다. 막 이렇게 슬퍼하는 <laughs> 표정을 짓는데 어, 너무 기뻐하고 계시는군요. <laughs> 이거는 조금 뭐 그냥 상식적인 수준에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실 이걸 많은 분들이 잘 하고 계시고요. 이 게임의 주의사항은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보기가 단어로 주어지는데 뭐 기쁨인지 슬픔인지 화남인지 여덟 개가 주어졌을 때 이해하고 판단하는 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쓰세요. 이 게임을 잘 하려면 아, 이 여덟 개 단어의 위치가 어디 어디에 있고 이 여덟 개의 의미가 뭐였지를 좀 미리 확인한 다음에 기억하면서 푸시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찾아보시면 이런 감정은 뭐 이렇다, 이런 감정은 이렇다 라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외우시는 것도 뭐 필요에 따라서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인 인상과 느낌을 숙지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이제 미시적으로 파고들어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고 이럴 경우에는 어떻고를 암기하다 보면 오히려 그걸 찾다가 아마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고요. 빠르게 판단하려면 숙지하는 게 중요하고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이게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이 게임이 어떤 감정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런 걸 보려고 한다기보다 보통 저희가 일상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의 수준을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을 갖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만큼은 어, 실제 응시를 하기 직전에 연습을 하는 게 가장 많은 도움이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루 전날 내가 이거 충분히 연습해야지, 이것보다 제가 오늘 세 시에 게임을 응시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한 삼십 분 전에 응시하기 바로 직전에 연습을 해보고 응시를 하면 도움이 훨씬 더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